엽기 떡볶이에서 시킨.
야, 너무 매운데?
우와! 순 없. 아, 예를 들어 뭐
와, 매워.
집에 엄마 없잖아. 그래서 이렇게 좀 더 편해? 속옷만 입고 운동할 수 있잖아.
<laughs>
<laughs> 다들 팀 줄리엔 그리고 다 엄마 뭐라고 했어.
아, 엄마!
어.
Really?
응. 그 가끔 추이한테 화날 때도 있잖아, 내가.
응.
서운할 때나. 그럴 때 항상 생각을 해.
어.
아, 세상에 그런 남편이 없어. 이렇게.
Why?
얼마 전에 그 초복이었거든. 한식 먹는 날.
더운, 더운 거. 어.
어, 그래가지고 닭도리탕 시켰어, 추이.
오.
근데
근데 더우면 왜 뜨거운 음식 먹어야 돼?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
뜨거운 음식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이제 보양식 뭐 이런 거 더워지니까 더우면 체력이 떨어지잖아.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먹을 수 있는 보통 많이 먹는 게 닭. 나 근데 이 주먹밥 너무 많이 시켰나 봐.
<gasps>
어떡해? 이렇게 많을지 몰랐어.
Oh my god, 이거 무슨 뷔페야?
<laughs>
어느 거 더 커? 설악산 아니면 백두산?
백두산.
여기 백두산, 여기 설악산.
음. 근데 추이가 내가 항상 한 개 시키면 주먹밥을 다 먹어서 모자라지거든, 저녁에. 그래서 내가 이번에 좀 많이 시켰어.
아니야. 난 많이 안 먹잖아.
이거 엽떡, 엽기 떡볶이에서 시킨.
<gasps> 야, 너무 매운데?
우와! 아, 근데 왜 이렇게 매워 보여?
아니, 색깔 왜 이래? 이거 라바야. Carefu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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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eful. 오케이.
지, 추이 내가 이거 만들었어. 계란찜 먹어봅시다.
나이스. 엄청 매울 거야? 아니, 탄수화물 진짜 많은데?
항상 좀 모자랐어, 시키면.
모자르면 그럼 조금만 더.
음. 조금만 더.
이거는 극단적. <laughs>
순 없. 아, 예를 들어 뭐 두 개 말고 일 점 오 인분 이렇게 시킬 수 있으면 나 좋네.
Oh my god. 엄청 맵게 했지?
됐어. 아니?
Oh my god.
아, 다리 먹기 힘들어. 추이 다리 먹어.
다리 좋아하는 줄 알았어, 너.
아니, 근데 치킨 좋아하는데 이렇게 먹기 좀 지금 불편해가지고. 손으로 발려 먹을 수가 없잖아. 그래서.
내가 살이 빼줄까?
살이 빼줄까?
응.
그거 뭐야? 살 발려줄까?
응.
Thank you.
근데 이거는 이미 다 먹었어.
어, 됐어.
다음 거, 다음 거.
어, 맛있다. 나 근데 아직 한 입밖에 못 먹었는데 벌써 맛있어. 추이는 닭도리탕이 좋아? 삼계탕이 좋아?
음, 삼계탕.
아, 진짜? 나도 삼계탕.
왜요?
응. 추이 이거 알아?
당면.
분모자.
모자?
분모자. Try.
그냥 당면이잖아, 이거.
근데 좀 Different.
와, 매워.
부모자?
어.
음.
음.
Thank you. 이럴 때 sweet해. 나한테 고기 줄 때. 나는 이걸 다 섞어서 먹는 걸 좋아해. 떡 약간, 치킨 약간, 당면 약간, 밥 약간.
음.
아우, 맛있어. 밴쿠버에 있을 때 트리
음.
이런 거 먹어본 적 있어?
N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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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당분간 이거 내 최애 메뉴일 것 같아.
Why? Really?
엽기 떡볶이 국물인데 떡도 먹을 수 있고 당면도 먹고.
진짜 매운 거 잘 먹어.
나 한국 사람 치고 그렇게 잘 먹는 편 아닌데.
Oh my god, look at the cheese.
오, 치즈.
메인 재료는 치즈 해야 돼, 이거.
음.
야.
아, 안 먹는다고. 음, 음, 음. 그래, 오늘 집에 엄마 없잖아.
어, 이거 맛있다.
그래 좀 더 좋아?
음, 나쁘지 않아.
그래서 이렇게 좀 더 편해?
음, 음, 엄마 뭐 불편한 거 없어.
속옷만 입고 운동할 수 있잖아.
<laughs> 그거는 좋아.
<laughs> 음.
속옷만 입고 돌아다닐 수 있어.
음. 아니, 우리 그 방송 조선의 사랑꾼 그거 나가고 나서 우리 그 작가님들이랑 다들 처음에 걱정한 게, 어, 줄리엔 너무 사람들이 미워하면 어떡해? 막 버릇없다고 뭐라고 하면 어떡해? 막 그거 되게 고민했잖아.
그러니까. 나도 걱정.
근데 완전 반대였어.
Really?
음. 다들 팀 줄리엔, 그리고 다 엄마 뭐라고 했어.
아, 엄마!
와.
약간 반반?
No, 백 대 영.
에이. Really?
음.
왜? 사람들 뭐라고 생각해?
나한테도 빨리 따로 살으라고.
Really? Why?
음, 줄리엔 너무 안 됐다. 불쌍하다.
Why? Really?
음, 음, 음.
내가 불쌍한다고? 아니, 내가 잘못했어.
너무 고생한다고.
아, 뭐 그래도 나 한 입 먹을 수 있었어.
오, 네. 장모님이랑 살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다. 신혼에.
아, 근데 장모님 착해.
근데 나는 원래부터 항상 그 인터뷰할 때도 그랬거든. 아, 난 내 남편한테 무조건 감사해야 된다고.
응.
그리고 엄마가 막 서운하다고 하는 것도 난 솔직히 엄마 편이 아니라 다 트리 편을 들었단 말이야. 그래서 작가님들이 아니 너무 남편 편만 드는 것 같다고. 난 아무리 봐도 트리가 많이 그 배려해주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제 인터뷰할 때도 아 나는 중간에서 내가 잘 해야 된다 그랬던 거고.
어.
근데 이제 어쨌든 방송에서 지금 편집해서 나온 내용은 <laughs> 조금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 걱정하더라고, 추리를.
I got a D M.
예?
줄리엔 고생했어요.
음.
근데 어떤 장모님 얘기였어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람들 그렇게 생각해?
음. 장모님이랑 사는 거 쉽지 않지. 어쨌든 신혼부부가 누구랑 다른 사람이랑 사는 건 쉽지 않아.
아유, 그, 근데 우리 아니야.
I also 불편해, 주위.
근데 우리 다른 층이야.
<laughs> 아, 그래도.
응?
그래도. 그리고 엄마가 가끔 좀 그런 거 좀 같이 이렇게 뭔가 하- 있을 땐 또 하고 싶고 그런 걸 되게 원하니까 나도 그런 게 좀 되게 답답하긴 했어.
음, 알았어, 그래.
그래서 근데 뭐 지금은 그런 어쩔 수가 없는 또 상황이니까.
아, 아니 그, 음, no.
그래서 나도 메시지 본 것 같아.
왜?
음.
아니 근데
나한테 부탁하는 메시지. 그 제발 줄리엔 너무 힘들어 보여요.
What?
제발 나, 나 제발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. 막 이런 느낌? 어.
사람들 되게 걱정하네 나.
아니 그리고 추이가 너무 엄청 착하고 그런 이미지니까
음, 고마워요. 음, 아니야, 뭐 그렇게 심각한 문제 아니야. 나 오히려 반대 생각하고 있어서 나는 그때 좀 먹어야 했어요.
<clears throat> 막 엄마한테 막 말을 해, 잘 해도 또 엄마는 엄마 입장에서 생각을 하다 보니 잘 모르는 거야. 근데 이번에 그 나는 그 방송을 통해서 좀 객관적으로 엄마도 한번 알게 되고, 아, 사위가 같이 사는 게 진짜 쉽지 않고, 쉽, 쉽지 않은 일이구나.
음, 음,
나는 그 항상 엄마한테 그랬거든. 줄리엔이 살아주는 거다. <laughs> 그 가끔 추이한테 화날 때도 있잖아, 내가.
음,
서운할 때나. 그럴 때 항상 생각을 해.
어,
나 어젯밤에도 생각했어. 아, 세상에 그런 남편이 없어. 이렇게.
why?
나도 생각해봤어.
자, 같이 같이 살아.
만약에 내가 밴쿠버 가서
음,
캐나다 가서 사는 거야? 근데 추이가 어머니를 같이 좀 모시고 살아야 돼. 엄마가 나이가 들어서.
음,
그럼 나도 같이 살 것 같아.
음. 우리 둘 다 착하네. 그럼 그렇게 하면 그럼 네티즌들 다 나한테 얘기할 거야.
<laughs>
제발 지은한테 힘들게 하지 마. 응?
음, 근데 엄마들이 좀 성향이, 그게 엄마는 또 되게 외국 스타일이잖아.
음, 음, 음,
외국인이니까. <laughs> 좀 달라, 느낌이. 약간 좀 시어머니가 원래 어렵다고 하긴 하는데, 나는 그 힘들다는 시어머니랑 여행 가는 것도 해보고, 뭐 시어머니랑 뭐 시댁 그 식구들이랑 사촌들이랑 다 같이 밥도 먹어보고 웬만한 건 해봤잖아.
음, 음.
근데 쉬웠어.
너 어머님도 좋은 장모님이야.
음.
그 시어머님이야.
아, 그치. 뭐 그게 막 엄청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가끔 좀, 아, 좀 엄마도 좀 저런 건 좀 too much다 싶은 거가 있긴 하지.
너, 아이, 그거는 그거는 네가 딸이라서 그렇게 생각.
없지 않아. 왜냐면 우리 같이 사니까. 그런가? 그래도 내가 엄마 편 드는 거보다 추이 편 들어주는 게 낫지.
음, 음. 우리 엄마랑 그 여행했을 때 어땠어?
음. 음, 너무 편해서 솔직히 내가 신경 거의 안 썼지. 그래서 내가 같이 갔을 때도 일부러 생각해서, 아, 그럼 아침 식사 같이 하자고 했는데 엄마가 싫다고 혼자 먹을 거라고.
어,
그냥 그런 거 보면 좀 되게 독, 독립적이라고 그래야 되나? 엄마, 엄마 하시는 거 보면. 그래서 뭔가 좀 더 편한 것 같아.
음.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
같이 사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되게,
아, 그 사람들 그렇게 뭐 나쁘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. 그래도 왜냐면 그런 그런 나쁜 사과 아니라서.
음, <laughs> 그래도 추이가 엄청 고마운 거지. 그 사실 그런 것 같아.
예.
내가 바빴자 또 엄청 바쁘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집안일은 아예 못하는 거야.
음, 음, 음,
살림 막 이런 거. 그런 기본 일을 아무것도 못하, 못하거든. 거의 아침부터 저녁 딱 일하고 나면 뻗으니까. 근데 이제 그런 걸 나는 엄마가 다 도와줬었거든.
음. 우리 여행 갈 때 강아지, 어, 음, 음, 그치?
우리 여행 갈 때 강아지도 다 봐줘야 되고 단순히 모시고 사는 거라기보다도 우리도 엄마한테도 또 베네핏을 받는 거니까. 나는 또 한편으론 또 추이한테 미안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엄마가 있음으로써 우리가 또 받는 그런 우리가 또 편한 부분도 있으니까.
음, 음, 어,
안 그러면 그거 다 추이가 해야 되는데 <laughs> 그럼 더 피곤할 거 아니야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또 같이 해주는 역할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.
사람들 왜 이렇게 날 걱정해? 이렇게 고마워. 신경 써서.
근데 나는 우리 둘이만 살아보고 싶어.
음, 그거 맞아.
그래서 <clears throat> 여튼 난 그거 보면서 좀 많이 느꼈어, 나도.
어,
줄리엔이 쉬운 거 하는 거 아니야. 또 나도 더 배려하고 해야 돼.
음,
막 이런 생각 들면서
음. 맨날 맨날 보니까 약간 대화 어려, 어려워. 근데 만약에 따로 살면 그럼 만날 때 좀 더 노력할 수, 어,
음, 음. 할 말이 좀 더 있지? 음. 아니 나는 추이 어머니랑 나랑 둘이 만나잖아.
음,
얼마 전에도 그때 밴쿠버에서 추이가 화장실 가고 나랑 어머니랑 둘이 있었단 말이야.
어,
사실 말할 게 별로 없어.
어,
<laughs> 심지어 우리가 언어도 다르고.
어,
그러면 무슨 얘기하면 아 날씨 진짜 좋아.
어, 스몰 토크.
진짜 완전 스몰 토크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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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날씨 정말 좋고 뭐 여기 너무 예쁘고 줄리엔 어, 어제 잠 잘 잤고 못 잤고 뭐 우리 맛있는 거 저녁에 먹었고 아 진짜 그게 딱 하고 나면 할 말이 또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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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럼 약간 그냥 어색하게 음, 약간 이렇게 얘기하게 돼.
yeah, yeah, right, yeah,
언어도 있는 것 같아. 만약에 언어가 좀 완전 똑같아 버리면 되게 다양하게 또 할 수가 있는데 가끔 어머니가 주위 옛날 얘기해줘.
yeah.
그런 건 내가 또 들을 수 있지.
아, 배불러.
에, 배불러? 다 먹었어?
음, 음.
거봐, 그거 내가 두 개 시키기 잘했지?
어, yes, you're right, you're right, you're right.
봐봐, 안 그랬으면 모자랄 뻔했어 또. <laughs> 그러면 오늘 닭도리탕 먹방 원래 찍으려고 그랬는데 다 먹은 거고.
Yes. 여러분, 걱정해서 너무 고마워요.
<laughs>
근데 난 괜찮아요. 어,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, 어머님 너무 착한 분이라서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그리고 우리한테도 많이 도, 도와주시고, 방송만 약간 그냥 잠깐만 봤으니까 그럴 수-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, 어, 그렇게 심각하지 않아요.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돼요. 바이바이.